이거 되게 큰 문제예요. 우리 부모들은 자식 잘 키운다고 어릴 때부터 교육을 시킨다고 머리를 막 굴리면서 하는 그런 교육을 하는데 이게 애들을 망치는 거예요. 왜냐하면 어릴 때 마음이 안정돼야 되거든요. 그런데 압박감을 느끼고 불안함을 느껴. 이 압박감과 불안함이 무의식에 생기면 평생 이 마음으로 사는 거예요. 그리고 알고 보면 사람이 생각이라는 게 마음 에너지가 만들어내는 거라 정서가 안정되고 행복한 사람은 긍정적이고 희망적인 생각을 해. 그 생각대로 사람은 살거든요. 근데 어릴 때부터 이렇게 압박을 받고 불안하고 경쟁체제에 놓인 아이들, 잘못하면 벌 받을 거야, 이런 마음을 가지고 큰 아이들은 그 절망감, 압박감, 이런 마음들이 생각을 만들어요. 어, 안 되면 어떡하지? 불안한 생각. 힘들어. 못하면 어떡하지? 잘해야 돼. 이런 생각들이 굉장히 부정적인 생각들을 일으키게 돼서 그 생각으로 자기 삶이 만들어지죠. 더군다나 이 뇌는 생각하기 위한 기관이 아니에요. 사실은 온몸의 에너지를 잘 돌게 하고 마음 에너지를 조정해서 신체를 활력 있게 하고 컨디션을 조절하는 기관이거든. 그런데 생각으로 너무 과부하를 걸어버리면 그런 것들이 무너지면서 일찍 병도 오고 굉장히 치명적이죠. 마음 에너지를 발달하는 마음 공부가 들어가야 돼요, 애들한테는. 그리고 그 마음이 건강하기 위해서는 신체가 건강해야 되니까 오십 퍼센트 정도는 신체를 단련시키고 몸을 튼튼하게 하는 운동, 그리고 오십 퍼센트는 마음을 안정시키고 마음을 행복하게 하고 마음을 올바르게 쓰게 하는 마음 공부가 들어가야 머리의 생각도 올바르고 행복하고 긍정적인 사고가 되면서 인생이 좋아집니다. 위대한 대한민국, 위대한 이슈가 구독자님들과 함께 만들어갑니다.